까딱. 열고, 열고, 까딱. 빼. 그렇지. 지금 잘했어. 빼고. 그렇지. 더 활짝 열고 들어와. 그렇지. 어. 훨씬 쉽잖아.
네.
어, 가볍게, 가볍게. 지금은 더 가볍게, 가볍게.
어, 잠깐만요.
그것 때문에 못 치는 건 아니잖아. 이거 잘라라. 이거. 빼서 들어와봐. 준비하면서 들어올 때 빼. 그렇지. 회전이 많아 지금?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가는 건 뭐겠어?
네, 알겠어요. 오늘 너무 많이 날라오는데.
이게 할 때 이렇게 살짝 할 때 많이 뺐다가 들어올 때 있지. 여기서 이게 스윙이 딱 잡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막 흔들려. 되게 흔들려 보여. 이거를 빨리 하지 말고 빨리 하려고 하니까 이게 작은 순간에 빨리 하려고 하니까 흔들려 버리잖아.
음.
그럼 회전이 없는데도 그냥 탁 나가버리잖아.
네.
공을 잡는다 생각해봐. 탁 잡아. 작은 순간에 탁 잡아. 요거만 잡아. 요거 해봐. 아니. 왼손 없나? 왼손으로 공 잡고. 아니. 그거는 다 한다. 더. 이렇게 잡지 말고 앞으로 딱 잡아봐. 앞으로 딱 잡아서 잡아. 킹받네.
아, 왜? 했잖아.
그래 했는데 내가 아까 머리 아프댔디. 뭔데 이거?
<laughs> <laughs> 이게 말했지, 씨가. 와, 진짜.
안 찍혔다. 사각지대였다, 여기. <laughs>
아씨, 안 지켰을 것 같은데.
더 가볍게, 가볍게. 가볍게, 더 가볍게. 어, 조금 더 기다려봐. 빼고 들어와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어, 두껍게 맞춰봐. 그렇지. 뺄 때 이러고 자꾸 빠지거든. 이거를 뒤로 빼. 열어. 열었다가 앞으로 닫아주고, 열었다가 닫아주고. 이게 아니고 이 전체가 뺐다가 얘가 가는 게 아니고 뺐지. 얘는 고정시켜놓고 얘만 들어온다 생각해봐. 어. 그것만. 그렇지. 어. 이거를 빼, 빼서 기다렸다가 퉁 하고 보내는 게 아니고 톡 살짝 살짝 가볍게 살짝 살짝 세게 안 해도 돼. 천천히. 빼서 들어와야지. 그렇지. 어, 더 빼. 빼서 기다려. 그렇지. 생각보다 더 많이 빼. 그렇지. 어. 이런 느낌이거든. 야, 준비해봐. 해봐. 뭐하는데?
왜?
디펜스 하나. 앞에 롱뽕 당한다. 왜 이게 나오는데? 열어라고. 공을 이렇게 가볍게 쳐봐, 가볍게. 살살 친다고 못 치는 게 아니잖아. 지금 배우는 단계인데 지금 왜 자꾸 뛰려고 그래? 뒤집어야 뒤집기 하잖아.
네.
근데 왜 뛸 생각하냐고. 점프를 타냐고 지금. 표정 왜 물 나오는데? 왜 억울한데?
억울해서요. 도대체 뭘 잘못한지 모르겠어요.
봐요.
아니, 이렇게 뺐는데.
굳어 있어서 그래. 가볍게. 가볍게. 몸 더 와야지. 왜 팔만 빼? 몸 더 쑥 들어가고. 그렇지. 어, 더 가까이 들어와. 그렇지. 지금처럼. 생각보다 라켓 각도를 더 이렇게 이렇게 빼도 돼. 그러니까 힘을 푹 뺀다 생각해봐. 그냥 자연스럽게 끝이 자꾸 빠지게. 드라이버 할 때도 억지로 빼려고 하면 힘이 들어가잖아.
힘을 오, 오히려 백스윙 뺄 때 빠지면은 손목 각도가 이렇게 더 열리잖아.
네.
그거랑 똑같아. 아니면은 검지를 더 이렇게 뒤로 살짝 열어준다 생각해봐. 열었다가 엄지로 닫아.
음.
검지 열고 엄지로 닫고.
음.
그럼 그거를 살짝 살짝. 근데 지금 스윙이 너무 커. 크면서 탁 나가버리거든. 조금 더 작게 작게. 검지로 열고 엄지로 닫고 해봐. 그걸로 해봐.
네.
자, 이게 올라가거든. 힘을 빼. 응. 끝을 올리지 말고 이 이렇게 여기를 그냥 그대로 이렇게 연다 생각해. 그렇지. 했지? 왜 하고 나서 왜 일, 일로 나가? 하고 뒤로 준비해야지. 튕겨 나가야지 뒤로. 하고 준비. 튕겨 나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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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런 거 같아?
미리 들어왔어. 미리 들어왔어. 맞았지? 맞았지?
이거 할래? 어, 그렇지. 왜 안 빼? 다음 공 줄 것 같은 생각을 하니까 안 빼고 그냥 이것만 쳐버리고 여기 준비하고 있잖아. 빼는 건 문제야. 그렇지. 더 열어. 더 많이 열고 와. 그렇지. 더 가볍게. 더 가볍게. 더 가볍게. 이거 세게 하면 못, 못 친다 이거. 다음 공 들어와도.
네.
세게 쳐봤자 상대방 계속 들어가. 살짝 친다고 상대방이 공격 막 하는 건 아니잖아.
네.
하나 하고 준비. 뭐한데?
와.
많이 늘었네요.
와, 다리야.
감이 어때?
가볍게 치는 게 더 좋아요.
끼나?
그리고 이걸 빼는 게 훨씬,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더 이 공에 힘을 실을 수가 있어. 그리고 속일 수도 있을 것 같고.
응.
근데 내가 절로 줄 때만 난 다시 뺐었거든. 이렇게.
그니까 예리하게 맞잖아.
맞아요.
이거 줄 때마다. 나중에 발 아파서 일로 나가버리는 것도 많고, 그게 자꾸 나가고 불안하니까 집어는 넣어야 되는데 이게 많고. 이게 안 되니까 나중에 에이 모르겠다 세게 쳐야지. 이게 나와버리잖아.
네.
가볍게 가볍게 가볍게.
자꾸 손목을 자꾸 많이 써줘야 부드러운 느낌도 있고 손에 자꾸 감이 조금 더 있을 텐데 안 써. 너무 여기 힘으로만 너무 많이 쳐버려. 모든 공을 다. 이거는 손목으로 하는 기술이잖아.
네.
가벼, 가, 가볍고 되게 작은 기술이잖아. 그러면 이렇게 작게만 해도 되는데 크게 세게 안 해도 돼. 내가 힘을 그렇게 굳이 안 써도 돼.
아.
또 세게 치잖아. 어. 그리고 여기 들어왔잖아. 이만큼 안 들어와도 돼. 그리고 하면서 나가려고 하니까 자꾸 커져. 여기서 까딱만 하고 그냥 바로 준비해. 그래야 다음 공 준비가 빨라져. 까딱. 어? 검지 열고, 열고, 까딱. 엄지로 까딱. 더, 또 늦지? 빼는 게 늦잖아. 그렇지. 빼. 빼. 그렇지. 지금 잘했어. 빼고. 그렇지. 더 활짝 열고 들어와. 그렇지. 어, 훨씬 쉽잖아.
네. 요것만 해야 되네.
그래.
팔을 막 쓰면 안 되네.
힘만 내.
<laughs> 아, 이거 손목만 까딱하는 거네.
그래, 손목만 까딱까딱 해주면 된다니까.
어.
자, 그 상태에서 여기 한번 보내고 여기 한번 보내봐. 미스해도 돼.